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현재 강원랜드가 7월 달에만 해도 여러가지 정책과 프로젝트 비전을 발표를 했습니다. 고객 중심 경영을 위해서 공모전을 열기도 하고, 또 가정 친화적인 전략도 발표하고, 하이원 프리미엄 스토어 쇼핑몰을 탄생시키고, 여러가지 K 비전에 관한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있는데, 부사장을 포함한 혁신위원회가 해외나 국내 외국인 카지노 벤치마킹도 하면서 카지노 정책에 많은 변화를 꾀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7월 1일부터 실시가 된 카지노 영구 정지자들의 출입정지 해제 정책이라든가, 그리고 VIP 임시회원 조건이라든가, 이런 두드러진 몇 가지 변화도 보입니다. 이런 영향 때문인지 또 여름 휴가철 특수까지 겹쳐서 워터파크 이용자들도 굉장히 지금 많죠. 강원랜드가 지금 신규 고객들이 유입되면서 지금 입장객들이 많이 급증했고, 또 부진했던 VIP 객장의 매출도 다소 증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출입정지 해제에 관한 얘기를 좀 하자면요. 본인 요청으로 카지노를 출입정지한 사람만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출입정지한 지 5년 이상이 경과를 한 사람만 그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입정지한 지 2년 됐다거나 3년 됐다거나 이런 분들은 해당되지 않고, 또 카지노 운영 정책에 위반돼서 카지노 측으로부터 출입이 거부된 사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본인 요청으로 출입 정지한 사람에 한해서만 가능하고, 가족이 출입 정지를 요청한 사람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출입 정지 해제 요건에 해당되는 것 중에 이 정신의학과 의사소견서가 필수예요. 이것 때문에 7월 달에 굉장히 강원랜드의 항의 전화와 민원이 빗발쳤죠. 아니, 출입정지를 해제하는데 도박 예방 중독센터 클락의 전문가와 상담을 하거나 일정 시간에 교육을 받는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정신의학과 의사소견서를 첨부하라는 이 조건이 문제가 많았습니다. 현재 태백의 제일정신의학과의 경우만 50명의 이상의 사람들이 왔다 갔다고 하는데, 이 소견서도 한 번 방문으로는 되지 않고요. 최소한 2번 정도는 병원에 방문을 해서 의사 선생님과 진료를 받고 상담을 하고 면담을 해야지만 그 소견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도 제가 마음채움센터 직원분과 그 다음에 카지노 정책을 담당했던 그 직원분하고 얘기를 해보니까요, 의사소견서가 왜 굳이 필요하느냐라고 물었더니 확실히 이 공무원들과 이 공기업들은 명분을 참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출입정지 해제로 인한 탈이 생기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자기네들은 충분히 다시 카지노를 입장을 해도 문제가 없다라는 명백한 몇 가지 조건을 갖추었다라는 이 명분을 쌓기 위해서 정신의학과 의사소견서를 첨부하라고 하지 않았나 싶고요. 카지노가 무슨 교도소나 정신교화시설도 아닌데 굳이 정신의학과 의사소견서까지 필요하나 싶습니다. 이 부분은 좀 나중에는 구비 요건에서 빼야 될 텐데, 공기업이고 그리고 본인이 요청한 그 출입정지를 또 본인이 해지한 것이기 때문에 의사소견서 첨부는 변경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VIP 회원 출입에 관한 조건이 지금 일시적이긴 하지만 까다로웠던 조건이 지금 풀어졌죠. 예전에 VIP 객장은 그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직장, 직업, 그리고 월 소득, 연봉 등등의 일정한 조건 이상이어야지만 VIP 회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VIP 회원들이 코로나 이전부터 사실 굉장히 감소를 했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VIP 회원의 객장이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 5명, 10명 이 정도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카지노 매출의 절반 이상은 이 VIP 회원 객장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정작 여기서 회원들이 감소되고 입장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매출에 굉장히 타격이 있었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VIP 객장의 그 조건을 완화해서 지금은 임시 회원이라고 해서 예치금 3천만 원만 예치하면 누구나 서머타즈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딱히 직장이나 직업 이런 소득 따지지 않고 예치금 3천만 원만 현금으로 예치하면 바로 VIP 회원이 될 수 있고, 그런데 VIP 회원이 됐다고 해도 임시 회원이라고 합니다. 이 임시 회원이 객장에 출입하면서 베팅을 얼만큼 하는지, 하루에 게임을 얼마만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일시적이 아니고 일정 정도 꾸준하게 그 요건이 유지가 되어야만 정식으로 VIP 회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이 일시적인 조건 때문에 좀 많은 사람들이 3천만 원 현금을 예치하고 이 VIP 객장에서 서머타즈 회원으로서 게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반 객장은 베팅 한도가 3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만족하지 않는 gamble 하시는 분들이 이제 VIP 객장에 들어가셔서 뭐 100만 원도 베팅하고 200만 원도 베팅하고 또 500만 원도 베팅하고 또 이렇게 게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VIP 회원 출입, 이게 아시겠지만 정말 큰 돈이 들어가는 빅 플레이입니다. 많이 딸 수도 있지만 단순간에 하루 만에 몇 억을 잃을 수 있다는 점 꼭 상기해야 합니다. 이런 몇 가지 정책 변화와 운영의 변화가 있긴 하지만 현재 강원랜드를 보면 정말 뭔가 중요한 앙꼬가 빠진 빵처럼 알맹이가 없습니다. 강원랜드가 왜 생겼습니까? 강원도의 매출은 어디서 나옵니까? 카지노입니다. 강원랜드의 중심은 뭐니 뭐니 해도 카지노입니다. 호텔이나 워터파크나 골프장이 아닙니다. 강원랜드는 이 카지노 사업이 중심이고 이 정선군의 재정의 절반 이상이 강원랜드 카지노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강원랜드의 핵심은 카지노입니다. 자, 강원랜드가 복합 리조트를 지향하면서 그 K-HIT 비전을 제시를 하고 있죠. 그러나 리조트에 구경하러 왔다가 카지노에 게임하는 사람보다는 카지노에 게임하러 오는 사람들이 이것저것 주변 시설을 이용하고 구경하고 사용하면서 매출이 증가하고 이용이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작 K-HIT 비전에 카지노의 운영과 환경에 변화가 없으면 이거는 허울 좋은 무지개일 뿐입니다. 카지노의 환경, 구조, 시스템, 운영 이것이 바뀌지 않는 한 강원랜드는 저 정선 산골짜기 구석진 곳에 만들어진 창살 없는 도박장이라는 말을 계속 듣게 됩니다. 카지노의 대대적인 혁신은 24시간 영업 그리고 출입 제한의 전면 해제, 이게 바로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20시간 영업을 하면서 출입 일수가 정해져 있고 10,000명 이상의 출입 정지자가 여전히 있는 한 카지노 게임의 과몰입은 여전히 계속될 것이고 사람들은 변함없이 쫓기듯 게임할 것이고 카지노 객장 안에서 사람들은 도박에만 열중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무엇이 생기든 어떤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든 어떤 환경이 조성되든 그 주변에는 관심을 갖지 않을 것입니다.
24시간 영업을 하게 되면요, 아무 때나 내가 원하는 때에 놀고 싶은 거 놀고 또 카지노 객장에 들어가도 되고, 카지노에 사람이 너무 많다 싶으면 한가한 시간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시간대를 따로 마련해서 게임할 수도 있고, 그러면 여유와 여가가 생깁니다. 실제로 제가 사북 시내의 이 상인들과 택시기사 몇 분을 취재해 보니까 오히려 그분들도 지역민들도 24시간 카지노 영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24시간 영업을 하게 되면 지금 사북 고한 시내는 한낮에는 사람들이 없어요. 카지노 직원들이나 협력업체 사람들 외에는 정말로 카지노 고객들은 이 시내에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24시간 영업을 하게 되면 오히려 시내에 사람들이 북적거릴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지금은 카지노 영업시간에 사람들이 다 객장 안에 있느라 낮에는 뭐 식당이나 고깃집이나 다른 부대시설에 사람이 없어요. 폐장시간 새벽 6시가 되어야 손님들이 이제 카지노에서 쫙 나오고 뭐 시내에 한두 시간 북적거리지만 그 시간대가 지나면 또 마찬가지로 썰렁합니다. 그러나 카지노가 24시간 운영이 되면 또 그리고 출입 정지된 많은 사람들이 해제가 돼서 다시 카지노를 찾게 되면 어떻겠어요? 아침에 게임하는 사람, 낮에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밤에 게임하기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그 선호나 취향이 분산되니까 카지노는 똑같은 테이블 대수, 똑같은 슬롯머신 대수이지만 더 여유롭게 게임하고 더 한가롭게 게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많다고 테이블 대수가 부족하다고 환경을 더 늘리고 공간을 더 늘리고 슬롯머신 더 들여오고 이거보다는 24시간 영업을 통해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시간대에 분산돼서 게임하고 시설 이용하는 게 더 장기적으로 시너지가 있는 정책 아니겠습니까? 지나친 규제는 억압을 낳고 이 억압은 오래되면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누구나 입장할 수 있고 누구에게나 개방되고 자유로운 카지노가 되어야 게임도 여유 있게 하고 게임 외에 주변 환경과 부대 시설도 즐겁게 여유 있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꽉 막힌 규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정작 중요한 카지노 운영에 대한 대대적인 혁신 없이는 주변에 뭐 이거 만들고 저거 만들고 시끌벅적하게 요란하게 팡파레만 울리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활성화된 불법 카지노, 온라인 카지노, 이 폐해를 막고 건전하고 즐거운 레저를 추구하려면 카지노는, 강원랜드는 당장 24시간 영업을 시행해야 하고 10,000명 이상의 이 출입 정지자에 대한 전면 해제를 해야 합니다. 이게 진정한 규제 혁신입니다. 강원랜드는 폐광지역 특별법 연장에 따라서 2045년까지 독점입니다. 앞으로 20년이나 더 내국인 카지노로서 독점 운영이 됩니다. 강원랜드가 공기업인데 뭐 나중에라도 민간으로 변경되거나 바꿔질 것 같지는 않고요. 이곳에서 나오는 세수, 재정, 복지기금 등등 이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강원랜드 외에 다른 곳에 경쟁업체인 내국인 카지노를 허가해 줄 리는 만무합니다. 그렇다면 내국인이 국내에서 카지노 게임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은 강원랜드 뿐인데 싫으면 말고 이런 식의 권위적인 운영을 지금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외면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 사람들이 해외 카지노나 온라인 불법 카지노로 발길을 돌림으로써 심각한 도박 중독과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빗장을 푸십시오. 누구나 자유롭게 아무 때나 얼마든지 올 수 있는 카지노. 이게 바로 규제 혁신의 첫걸음이고 진정한 규제 혁신의 알맹이입니다. 현재 강원랜드 사장은 공석입니다. 중요한 카지노 본부장 역시 공석이라고 합니다. 빗장을 풀고 혁신을 위해서는 뭐 하루빨리 공석인 카지노 본부장, 카지노 사장이 선임이 돼야 될 텐데, 이제까지 그랬던 것처럼 정치권에서 낙하산 인사로 이 사장이 선임되다 보니까 정말 5년, 10년, 20년을 내다보는 이 카지노의 정책, 카지노의 문화, 관광 레저의 비전을 제시를 하지 못하고 그것을 장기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경영진이 부재해야 합니다. 카지노의 게임 문화, 카지노의 정책은 사실은 정치권과 무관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즐거움과 국민들의 레저, 관광산업을 통해서 지역경제를 발전시키고 그러면서도 건전한 게임 문화, 건전한 카지노 문화를 펼칠 수 있는 책임 있는 경영진이 와야 합니다. 강원랜드 카지노 기대를 해야 합니까? 아니면 기대를 버리고 다니지 말아야 합니까?